Yeah. Pardon me and my tone. You can't step to my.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도도튜브 구독자님들 행복한 일요일 주말 하루 시작하셨나요? 어제 오늘 날씨가 5월 날씨치고는 쌀쌀한 편인데요. 건강 유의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최근 그랜저의 2021년형 연식 변경 모델이 예고가 되었죠. 바로 그랜저 르블랑 스페셜 trim이 예고되고 있는데요. 2019년 11월 말 더 뉴 그랜저로 페이스리프트 되고 2021년 연식 변경이지만 이번 K8을 의식해서 그런지 르블랑이라는 컨셉으로 선호하는 사양 옵션들이 기본으로 탑재되거나 시그니처 디자인의 적용 등이 차별점으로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각종 홍보로 2021년 그랜저에 대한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5월 11일 정식 출시 예정이며 르블랑 이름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르블랑은 프랑스어로 흰색을 뜻한다고 하네요. 2021 르블랑 스페셜 trim 그랜저 상품성 개선 관련 참고사항인데요. 아쉽게도 외관의 변경 유무는 없다라고 되어 있네요. trim 1개와 내장 1개가 추가될 예정이며 기존 그랜저 단산 관련해서는 가솔린은 4월 중순 예정이었으니 이미 단산이 되었겠고요. 하이브리드는 이미 3월 30일 17시 30분 배정 요청분 한 생산 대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랜저 21년식 경우 5월 10일 모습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5월 11일로 보시는 게 맞죠? 그리고 연식 변경인 만큼 기존 trim 대비 큰 변경은 아니고 스페셜 trim에서는 black and white의 컨셉 디자인 및 경쟁력 있는 가격대 사양 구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랜저는 사실 full change를 얼마 남겨두지 않은 차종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짧게는 1년, 길어야 1년 반 정도면 full change를 할 텐데 굳이 이렇게 연식 변경 모델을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나선 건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K8 모델이 사전 계약 첫날 1만 8천 대가 계약되며 그랜저의 첫날 사전 계약 대수를 넘어선 것은 물론 사전 계약 대수만 2만 4천 대를 넘기며 현재 내수 판매 1위 그랜저를 위협하고 있는 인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1위인 그랜저의 아성도 무시는 못하죠. 그랜저의 작년 연간 판매량은 14만 대가 넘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올해 K8의 연간 판매 목표량이 8만 대인 것을 감안한다면 그랜저의 네임밸류는 국내에서는 따라올 자가 없긴 한데요. 하지만 이번 K8의 분위기가 소비자들 사이에서 심상치 않음을 직감한 현대자동차는 full change 전까지 그냥 손 놓고 바라보기에는 K8이 너무 위협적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와 더불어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full change 전 재고떨이가 아니냐, 사고 나서 1년 만에 구형이 될 텐데 굳이 지금 사야 하는 게 맞냐라는 등 의견들도 심심치 않게 들리고 있죠. 현재 그랜저 풀체인지의 전장은 5100mm가 될 것이며 기아의 K9과 경쟁 모델이 될지 모를 정도로 현대의 기함급 대형 세단으로 돌아온다는 소문이 무성합니다.
현대와 제네시스 브랜드의 분리로 사실상 현대에서는 플래그십 세단의 역할을 하기에는 현 그랜저 체급이 조금은 아쉬웠기 때문이기도 할 텐데요. 더욱이 경쟁 모델이었던 K7이 K8으로 명칭까지 바꾸고 전장 역시 5m를 넘기다 보니 그랜저의 대형 세단급 귀환은 어느 정도 예정된 수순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과연 전륜 모델에서 후륜으로 바뀔지, 그리고 3세대 플랫폼을 적용으로 4륜까지 장착할지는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윗급인 제네시스와의 적당한 거리를 두어야 하는 것도 숙명이기 때문이죠. 한 가지 확실한 건 이번 K8을 도도튜브 역시 시승해봤지만 그랜저 풀체인지 전까지는 확실히 우위를 점한다는 것은 팩트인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K8이 그랜저의 내수 판매를 위협하는 정도 수준이 아니라 잠식할지도 모른다라는 현대의 위기의식이 이번 연식 변경인 2021 그랜저 르블랑을 탄생시킨 것 같습니다. 과연 K8과 2021 그랜저 르블랑의 판매 실적도 어떻게 펼쳐질지 궁금해지는 시점이네요. 이번 K8의 전국 시승 행사에서 예비 구매자분들의 K8에 대한 시승 소감 영상을 만나보시고 오늘 리뷰를 마칠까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짧게나마 이제 시승을 해보셨는데 느낌이 총체적으로 어떠신가요?
그 저번 차종 비해서 많이 부드럽고, 예, 많이 부드럽고, 그다음에 이제 미는 감도 많이 다르고, 예, 예, 그리고 승차감도 많이 괜찮고요.
K7 대부? 예. 예. 아, 토크감도 많이 작동했고, 승차감도 많이 좋아졌고, 이게 뭐 총평을 준다면 별 10개 중에 몇 개나 주실 것 같아요?
예, 9개는 줄 것 같아요.
9개요?
예.
저희 차량 시승해 보셨는데요.
예.
그 차량에 대한 느낌, 소감 말씀해 주신다면.
제가 지금 회사 저희 개인 뭐 공용차들로 비교를 했을 때 G90, 제네시스 G80 막 이런 차들이 있는데 전혀 뒤처지지 않을 정도로, 예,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차도 정숙성도 뭐 좋고 승차 이 시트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지금 현재는 10점. 예, 덜컹덜컹 거릴 때 요철 넘을 때도 그렇고, 예, 뭐 진짜 우리나라 좋은 차들에 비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현재는 10점. K8 차량 시승해 보셨는데 간단하게 소감 한번.
네. 확실히 3.5라서 나가는 거는 뭐 이제 조금 뭐 답답함 없이 스트레스 없이 나가는 것 같고요.
예.
네, 무조건 할 거면 하이브리드가 아닌 이상 3.5 풀옵션이다.
3.5 풀옵션이다.
구매를 할 때는 <laughs> 예, 예.
구매를 할 때는 생각하시는지.
8점 주겠습니다.
8점이요.
예, 저는 덩치가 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칵핏이나 이제 헤드룸이나 좀 넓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예, 그거 했으면 9.5점.
아, 그 점이 좀 아쉬우셨구나. 9.5점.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일단 제 기존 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300cc보다도 정숙성이나 이런 거는 훨씬 더 좋고요.
예. 훨씬 뛰어나고.
예, 그리고 아까 스태프님이랑 말씀하신 것처럼 착감이 이게 푹신푹신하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이게 너무 좋았던 것 같고, 예.
음, 착좌감이 좋고,
전체적으로 거의 뭐 별 기준으로 저희 뭐 얘기하다 보면은 5개 중에 4.5? 반개 정도는 그냥 제가 볼 때는 HDA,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HUD,
HUD도 굉장히 시인성이 좋고 커서 좋은데 단점이 옆에 보이는 거, 그거 빼고는 이거 뭐라고 하죠?
예,
이거 테두리 보이는 거 빼고는 전체적으로는 예, 좋았습니다.
예, 예. 좋았다.
9점, 예, 9점 줘도 많이, 많이 가지 않았을까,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런 것 같습니다.
9점. 알겠습니다. 예.
두 말 안 하고 그냥 딱 그 느낌이에요. K8 선택하기 잘했다.
K8 선택하길 잘했다.
예. 운전 시승도 그렇고 시트도 그렇고 제가 허리가 많이 아픈데 타면서 허리가 불편하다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예. 아,
그리고 악셀을 밟을 때도 그냥 느낌이 속도가 올라가는 느낌이 안 들 정도로 부드럽고, 그리고 올라가는 가속도 뭐 느낌 없이 쓱 올라가는 게 젊은 층에서도 좋아라 할 것 같은데요.
예. 아, 그렇습니다.
튜닝하거나 달리는 사람들도 기분 좋게 탈 수 있고, 좀 연세 있으신 분들도 조용하게 세단으로, 고급 세단으로 탈 수 있을 정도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예. 네.
만점에 10점이죠.
아, 10점을 주십니까?
무조건입니다.
알겠습니다.
우선 너무 좋아요. 저는 제 마음에는 쏙 들었어요.
아, 마음에 드시고요.
네네. 제가 좀 차를 좀 옛날 차를 오래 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저는 마음에 드네요.
예. 확실한.
예, 우선 뭐 스포츠 모드 같은 경우에는 뭐 바로바로 이렇게 즉각적으로 반응하니까 그런 것도 좋았고 너무 마음에 들긴 한데 만점까지는 좀 힘든 것 같고요. <laughs> 예, 9점 정도?
예. 9점 정도일까요?
예.
우리나라 최고의 차가 나왔네요. 이 차를 까는 사람은 차를 모르거나 다른 차를 안 몰아봤다 라고 정의를 내리고 싶습니다.
음, 아, 최고의 차.
최고의 차. 최고!
최고. 별점을 10점 만점으로 주신다면 몇 점?
10점 만점 드리겠습니다.
10점 만점이요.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계약하러 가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십시오. K8 차량 짧게 시승해 보셨는데, 시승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예, 승차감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괜찮고, 또 스포츠 모드를 저속에서도 좀 느낄 수 있는, 예, 그런 점을 느꼈고, 뭐, 순간 가속할 때 소리는 좋은데 좀 약간 높은 느낌이 저는 좀, 예, 9점?
예. 음, 아, 그러시군요. 9점.
예.
아마 주행하셨는데요.
네네.
그 주행에 대한 소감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뭐 가장 큰 거는 정숙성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쓸 것 같지는 않고요.
음,
지금 야간에 이제 ambient light 요것도 제가 이제 한번 처음 겪어보는 거라, 예, 요것도 되게 만족스러운 상태입니다.
아,
지금 한 5분, 10분 요 시승 사이로는 한 9점?
9점.
예, 좀 더 타보고 <laughs> 나머지 1점은 그때 이제 판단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일단은 뭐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닌데 일단은 지금까지 나왔던 그 준대형 세단 중에서는 뭐 승차감이나 뭐 지금 하여튼 뭐 지금 나왔던 그 준대형 차 중에서는 제일인 것 같아요.
예.
사실상은 뭐 그랜저보다도 지금 뭐 내년에 뭐 그 베이스가 아니구나, 풀체인지가 나오지만 지금 현존하는 그랜저랑은 뭐 사실상 비교는 할 게 못 될 것 같아요.
예. 아, 9개.
9개. 예.
굉장히 조용하고요.
예.
네, 그리고 3.5다 보니까 확실히 그 힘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코너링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빨리 제 예약해 놓은 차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약해놓은 차량은 어떤 차죠?
하이브리드 지금 예, 예약을 해놨습니다.
하이브리드.
지금 제가 봐서는 한 9점?
9점.
네.
다른 차에 비해서 이제 3.5라는 엔진이 확실하게 느껴지고요.
예.
물론 타이어 그립력의 부분에선 조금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AWD 모델에는 괜찮을 것 같아서 AW 모델을 타면은 그립력도 잡고 출력도 잡고 괜찮을 것 같아요. 한 9점 이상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9점 이상이요. K8 차량 간단하게 시승해 보셨는데요. 시승해 보신 소감 어떠신지?
저는 제일 다 궁금했던 게 그 승차감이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 너무 단단한지 한번 타보러 온 건데 생각보다 아주 좋아가지고 많이 놀랐어요.
만족, 9점.
9점? 그 정도?
알겠습니다.
어, 모르겠어요. 뭐 K7이나 K7 같은 걸 안 타봐서, 기존 차를 안 타봐서 어쩐지 모르겠는데, 일단 뭐 많은 거리를 운전 안 해서 모르겠지만 주행감 좋고요.
예. 예.
뭐 아까 얘기했던 스포츠 모드에서 몸 감싸주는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괜찮고, 이게 깜빡이 넣었을 때 이게 카메라 화질도 되게 좋고, 그래도 8점에서 9점 정도는 줄 것 같아요. 왜냐면 10점은 더 타봐야지 알 수 있지.
8점에서 9점. 그쵸.
그냥 제가
네, 일단 3.5로 시승을 해봤는데 일단 차는 확실히 너무 정숙하고 잘 나가고 특히 이 시트 잡아주는 게 생각보다 너무 편해서 이거는 진짜 반드시 옵션에 넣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예. 예.
저는 하이브리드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9점 드리겠습니다.
예, 9점. 알겠습니다.
생각보다는 예, 잘 나가진 않네요.
예.
3.5 치고는. 예. 그리고 뭐 승차감이나 뭐 이런 면에서는 괜찮은 것 같고요. 루프 때문에 8점입니다.
루프 때문에 8점.
예.
스포츠 모드에서 이 쪼아주는 그 느낌하고 그 안정적인 그런 느낌이 참 좋고, 그리고 뭐 K8은 이거 악셀레이터를 밟으면서 발만 그냥 조금 데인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해도 뭐 언제 나갔는지 모르게 그냥 속도감이 붙어가 있는 그런 느낌. 9점 정도. 1점을 뺏는 이유는 너무 지금 <laughs> 늦게 나옵니다. 빨리 타고 싶은데 그래가지고 1점을 뺐습니다.
괜찮은 것 같고요.
예.
좀 정숙하네요.
정숙하고.
네, 정숙하고 단점이라면 좀 천장이 낮은 거. 그 다음에 앞에 계기판이 이게 바뀌어서 그런가 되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네요. 실내하고 이런 게. 그래서 한 8점.
8점.
예.
예, 알겠습니다.
차가 부드럽게 달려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너무 굉장히 조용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과속방지턱 넘어갈 때 울렁거림이 이렇게 탁 이런 게 아니고 이렇게 부드럽게 그렇게 돼서 좋고, 저는 이거 몰랐는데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있어서 좀 항상 맨날 이게 좀 막혀 있으니까 불안했는데 시야도 트이고 좋네요. 네. 8?
9.8.
네, 0.2점은 혹시라도 더 발전될 가능성을 두고.
새 차라서 부드럽고 정숙도 하고, 예, 좋습니다. 네, 9점?
9점.
네.
알겠습니다.
Yeah. Pardon me and my tone. You can't step.